안녕하세요. 빠르고 정확한 경제 소식을 전하는 마켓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빌 게이츠가 예측한 에이아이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는 앞으로 십 년 내에 에이아이가 많은 직업을 대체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의사와 교사 같은 전문 직업도 에이아이가 맡게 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빌 게이츠는 지미 팰런과의 인터뷰에서 대부분의 일에서 인간이 필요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는 훌륭한 의사나 교사를 찾는 것이 어렵지만 에이아이가 이를 해결할 것이라는 게이츠의 전망입니다. 그는 에이아이 기술 발전으로 인해 무료지능, 프리 인텔리전스의 시대가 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에이아이 기반 의료 상담과 교육이 무료로 제공되는 세상이 온다는 것이죠. 게이츠는 에이아이가 의학, 교육, 가상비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변화가 매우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며 통제할 수 없는 수준까지 발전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할 것인지 아니면 보완할 것인지를 두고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에이아이가 인간의 업무 효율성을 높여 경제 성장을 촉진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아이 씨이오인 무스타파 술레이만은 에이아이가 일자리 시장에 엄청난 불안정을 초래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삼 년에 출간한 저서 더 커밍 웨이브에서 에이아이는 일시적으로 인간의 지능을 증폭시키지만 궁극적으로 노동을 대체하는 기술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에이아이의 발전은 우리에게 위협일까요? 아니면 기회일까요? 빌 게이츠는 에이아이가 의료혁신, 기후변화 해결, 양질의 교육 제공 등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에이아이가 난치병 치료와 같은 의료기술을 혁신할 것이라고 강조했어요. 게이츠는 에이아이가 인류에게 엄청난 기회가 될 것이라면서도 이 변화에 대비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여러분은 에이아이가 의사와 교사를 대체하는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에이아이가 인간의 역할을 대신하는 시대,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